앞사발이 25톤 덤프트럭 백호가 콘크리트를 다 퍼먹고 적재함을 올리고 있습니다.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 자, 터널 끝까지 올라갑니다. 아슬아슬하죠. 이것도 닿지가 않아요. 자, 콘크리트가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뒤에 덤프가 좀 걸렸네요. 야! 떨어져라! 떨어져라! 아, 떨어졌습니다. 타설 뒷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가다 보면, 여기가 몰드가 이거 누가 잘라 먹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철판은 필요하지 철판이 없으니까 임시 방편으로 이걸 잘라서 쓴 겁니다. 현장에서는 철판 구하기가 힘들거든요. 자, 철근을 몰드 위에다 쌓아놓고 한 분이 앉아서 철근을 열심히 박습니다. 자, 이 철근을 박는 분이 태국에서 왔는데 나이는 36살, 한국에 온 지가 3년 됐어요. 2년 후면은 태국으로 들어간대요. 월급은 한 달에 200만 원 받는데 그 중에 150만 원은 집으로 보내고 한국에서 본인이 50만 원은 사용한다고 그러는데, 한국에서 두유 사 먹고 콜라 사 먹고 그 다음에 그 술은 안 먹는데 담배를 핀다고 그래요. 담배도 하루에 4까치 피는데 그걸로 한 달에 약 20만 원, 30만 원 쓴다고 그래요. 사람이 아주 착합니다. 우리가 뭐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사람이 두목한다고 그러죠. 저 친구는 두목 충분히 해요. 아주 부지런하고 일을 힘들지 않게 수월하게 아주 잘합니다. 군대 같으면은 포상 휴가도 줄 법도 한데 여기는 현장 일하다 보니까 뭐 월급으로 때우겠죠.
자, 뒷면 약간 여굴이 좀 있고 그런데 선형도 좋고요. 이렇게 나오기가 드뭅니다. 기초가 막 짚어먹고 그러는데 아주 잘 나왔어요. 반대편에서 이렇게 바라볼까요? 백호가 진짜 지금 이제 대기하고 있고, 저렇게 경광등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유는 터널이나 아니면은 밖에서 일할 적에 어떤 위험 표시를 하기 위해서 요즘은 의무적으로 저 경광등 다 달아야 됩니다. 아주 번쩍번쩍하죠. 물건도 선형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주 잘 나왔어요. 태국 연수생은 고향에 와이프가 있고 그리고 아들이 둘이 있는데 큰애가 6살, 둘째가 3살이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하도 일을 잘해서 양말을 갖다 주니까 아주 좋아해요. 집에 가게 되면 헌옷들 갖다 주려고 합니다. 자, 장비 앞모습. 자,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보통 이런 걸 타이어라고 하는데 이 장비는 트랙이라고 합니다. 트랙이 앞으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우리가 그 몰드를 딱 붙이니까 이쪽 여기는 이제 골재가 쌓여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골재를 쌓기 위해서 팍 올려가지고 이쪽에다가 둔덕을 만들어 놨는데 이 골재는 약간 좀 스폰지 현상을 일어내기 때문에 여기가 주저앉아요. 그래서 주저앉고 여 위에는 약간 둔턱이 돼갖고 턱이 돼 있었고 이 트랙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몰드를 좀 약 20cm 밖으로 빼고 트랙을 안으로 밀어서 둔턱에 올라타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트랙이 뒤틀리면은 선형이 삐딱삐딱 하거든요. 자, 레벨은 우리 센서 라인과 기초 상단 6레벨에서 정확합니다. 정확해요. 그리고 폭은 1300인데 1310이 나오죠. 아주 정확합니다.
자, 이건 레벨, 이건 선형 스파링, 이건 슬로퍼입니다. 자, 스파링하고 레벨은 저는 크게 중요시 안 하고 슬로프를 굉장히 중요시 하는데 여기 도로 도면이 많이 안 좋아요. 그래도 내가 원하는 플러스 0.5를 이 장비가 내가 0.5를 세팅을 해놨는데 0.5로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0점이 아주 잘 잡혀있다. 아까 보면은 굉장히 안 좋은 상태거든요. 속도도 비교적 빠른 편이고 0점이 아주 잘 잡혔습니다. 스타링도 이 정도면은 요리 가거나 막대가 요리 가거나 왔다 갔다 하지 않으면 한 곳에 집중되어 있으면 0점이 아주 잘 맞춰오고, 그레이드는 좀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센서 라인을 우리가 배에다 찬다고 그러죠. 장비 가운데다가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라인선이 지금 여기는 불빛이 보여가지고 라인선이 식별이 가능하지만 어둡기 때문에 라인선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 안전띠를 제가 설치를 한 겁니다. 식별이 용이하게요. 그리고 우리가 기초하고 라인을 1300인데 1310이 나오잖아요. 약간 좀 여유 있게 세팅을 한 겁니다. 터널 공동구 1차 기초 몰드를 보면은 타설하고 나가면 이게 이제 나중에 포장선하고 맞는 건데 타설하고 나가면은 이 부분이 처집니다. 처지고 약간 선형이 좀 이제 흔들리는데 얘 처지는 걸 감안해 가지고 몰드를 이 부분에서 약간 올렸어요. 센스 있게 몰드를 제작을 한 겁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2%, 그리고 여기에서 저 끝에는 수평이 돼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수평이 잘 안 되죠. 근데 여기서 수평을 맞추면은 잘못하면은 여기가 역 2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쪽은 수평을 못 잡는다 하더라도 여기는 크로스를 잡아줘요. 여기가 높고 여기가 낮아야 돼요. 왜? 이 본선에 물을 받아서 이리 흘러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이 높으면은 이쪽으로 물이 고이겠죠? 자, 본선하고 이쪽 물이 여기 가운데 물이 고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높아야 된다. 프로가 먹어야 된다 이겁니다. 나중에 방호벽 자리 철근을 45cm 간격으로 일정한 높이로 아주 잘 박았습니다. 정말 일정하게 어디 정말 경인대에 나가도 1등 먹을 정도로 아주 높이라든지 선형을 기가 막히게 좀 박아놓은 상태입니다. 자, 나중에 방호벽을 치면 이 공동구 자리에 물이 고이거나 또 이제 그 청소를 하게 되면은 화공약품이나 세제를 청소를 하게 되면은 물을 이 공동구에서 받아서 미리 통해서 물이 흐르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배수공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나중에 라이닝을 다 타설하고 그리고 이제 방호벽을 치면은 이 1km 정도 되는 터널은 약 6개월 정도 있어야지만이 방호벽을 타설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 라이닝 팀들이 잘못하다 보면 여기를 건드려서 깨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테이프를 붙여놨는데 한 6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르면은 이게 다 삭아서 어떻게 보면 너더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방법보단 여기까지 파가지고 엘보를 끼워서 물로 받을 수 있도록, 아니면은 요것을 이 방호벽 뒤까지 노출이 되어야 그게 원활이다. 실제로는 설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갖고 방호벽을 치고 나가면 여기 구멍을 내는 방법으로 이렇게 설계되어 있는데, 이게 사실은 현장에서는 맞지가 않다. 자, 여기는 이제 집수정인데요. 집수정 지금 이렇게 여기 폭, 여기하고 여기가 아주 일정하게 아주 설치를 잘 했습니다. 뭐 이제 집수정을 미리 거푸집을 들 때부터 아주 측량을 잘 해가지고 잘 한 거죠. 자, 그레이트 카바 예쁘게 잘 하고 밑장으로 마감을 잘 했어요. 요 집수정 이 틀이 한 기초 높이보다 10cm 아래, 그래야지만이 작업자들이 이 grating cover를 설치하기가 아주 좋다고 그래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 부분을 많이 파내야 되기 때문에 파내는 게 힘들대요. 이건 걷어내게 같이 이 높이를 걷어내는 것은 쉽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잘했어요. 이 뒷부분도 뭐 벌어지거나 늘어지거나 하지 않도록 미리 판자나 아니면 스티로폼을 끼워가지고 이렇게 견고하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아주 잘했어요. 여기는 횡갱 자리, 맞은편에는 이렇게 횡갱이 있어요. 우리가 토끼굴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화재 시 안에 이제 사고 시 인명이 피해가 가지 않도록 반대쪽 터널로 대피하는 곳입니다. 자, 이곳에 이렇게 스티로폴을 신축 이음을 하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실까요? 선형이 똑바로 돼 있어요. 어떨 때는 선형이 이 부분에서 이렇게 튀어나오고 늘어지고 그러는데 이거 아주 작업자가 아주 잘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와서, 자, 이렇게 보면은 이 높이와 이 높이 아주 일정하게 잘 돼 있어요. 어떤 경우는 여기가 푹 쳐져 가지고 갈매기가 되고 그러는데 이 작업자들이 신경 써서 아주 잘 했습니다. 신축은.
아주 뭐 물건 잘 나오고요. 선용도 좋고요. 여러 가지로 아주 좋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앞에 환한 곳이 터널 끝입니다. <laughs> 말 그대로 이제 끝이 보이네요. 라인선 자 10m 간격으로 스틱, 고정식 스틱을 설치되어 있고 중간에 커브다 보니까 이동식 스틱으로 지금 보강을 한 상태예요. 장비가 치고 나가면은 밀리지 말라고 이렇게 공구리를 미리 부었어요. 이것은 하루 전에 부었고 양생을 시켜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당일날 공구리를 부어가지고 밀면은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밀립니다. 그래서 당일날에는 만약에 공구리가 안 부어져 있으면은 이곳과 이 두 곳 정도, 뭐 세 곳이면 더욱 좋겠죠. 드릴로 뚫어가지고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자, 이 횡갱은 좀 크죠. 아까는 좀 작아가지고 토끼굴이라고 그랬는데, 아까는 그거는 사람이 반대편으로 대피하는 곳이고 여기는 좀 넓잖아요. 차량이 통행이 가능합니다. 자, 안에 화재가 났다든지 아니면 기타 사고가 나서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빠지지도 못해. 그러면은 이 통로를 통해 가지고 반대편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높게 터널을 다 설치를 합니다. 여기 나중에 라이닝까지 다 마감을 하게 될 겁니다. 여기는 집수정 횡 배수관인데 이렇게 드릴을 뚫어가지고 철근을 박아 놓은 상태입니다. 앞에도 그렇고 이것도 횡 배수관 아직 철근 안 박았는데 나중에 이제 철근을 박거나 공구리를 채워서 양생을 시킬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곳은 크랙이 갈 확률이 높다. 꼭 간다는 것이 아니라 크랙이 갈 확률이 높다. 이게 100mm예요. 10cm짜리 배수관. 우리가 커팅한 한 5cm 깊이로 커팅을 하는데 크랙, 균열은 약한 데로 간다고 그랬습니다.